그 강의는 다 들으셨나요? 아마 좀 어렵기도 하고 뭐 복습 영상에 올려뒀다 해도 좀 어렵죠? 이해합니다. 일단은 또 찍어야 되니까 이제 이번에 이제 진짜 배우는 거 설명할게요. 그것도 배우는 거긴 한데 일단 미리 전반적으로 보는 거니까. 그래서 저번에 했던 걸 리뷰를 좀 다시 할게요. 그래서 저번에 했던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그래서 그 패러데이 법칙을 이야기를 하면 결국 EMF라고 하는 요게 유도기전력 맞죠? 쌤이 그냥 이거를 쉽게 그냥 유도 전압이라 생각을 하라 했어요. 얘는 결국 마이너스 n의 델타 t분의 델타 파이라는 식으로 바뀌어졌었고, 이 파이라는 거는 총 자기 역선수, 뭐 이거를 뭐 총 자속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기 역선수가 자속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얘기로 뭐 영어로 얘기하면 magnetic flux라는 어떤 flux라는 어떤 값이에요. 요게 이제 중요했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n이 의미하는 거는 렌츠의 법칙이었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의미하는 건 렌츠의 법칙이었고, 이 n이 의미하는 게 도선을 감은 수였어요. 왜냐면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솔레노이드 말고도 이러지만 솔로드, 네, 그래서 도선을 감은 수가 됐었고, 얘가 뭐였냐면 그냥 자기장의 어떤 자기장의 변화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랬어요. 그래서 변화량이 있어야지만 유도전류가 생깁니다. 만약에 이제 그 변화가 없으면, 이 변화량이 존재하지 않으면 유도전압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는 이 변화량 델타 t분의 델타 파이가 일정하다는 조건에서 배우게 되는데, 뭐 하여튼 일정하게 되면 그 EMF 생성량이 일정하겠죠.
뭐 그래서 <clears throat> 얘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건 이겁니다. 결국 이제 전압이라는 거는, 생성되는 전압이라는 거는 결국 이 도선을 감은 수에 비례하더라. 요것만 좀 알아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풀기 위해서는, 그 다음 거를 배우기 위해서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얘기를 할게, 우리가 생성을 하는 거는요, 그러니까 전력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전력이라는 걸 생성을 하게 되는데, 그때 생성하게 되는 거는 결국 전압이라는 걸 생성을 줘요. 전압이라는 걸. 전압이라는 건 뭐였죠? 전류를 흐르게 해주는 어떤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 있죠. 이 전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실이라는 거는 결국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항 때문에 생기는데, 이 저항에서 결국 이 전하가 충돌하면서 발생하죠. 충돌하면서 운동량이 감소할 거니까 이거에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까지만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 이 전압을 이제 얘기를 해주면 전압에 의해서 결국에는 전류가 발생을 할 거고, 저항의 전하가 충돌하기 위해서도 당연히 전류가 관계돼 있다. 요런 식을 우리가 배워갈 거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중학교 때 배웠던 개념 또 갖고 와야 되는데, 리뷰를 하면 첫 번째 이렇게 전기 에너지라는 거예요. 영어로는 electrical energy라는 건데, 얘가 뭐 약자로는 이렇게 E라 씁니다. 얘는 그냥 이거예요. 뭐냐면 전압에 의해 얼마나 많은 전하량이 움직이는가요? 어쨌든 에너지가 움직이게 해주는 거니까 전하량이 움직이는가 이거 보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I, 전류의 세기 I는 델타 T분의 델타 Q라는 식으로 바뀌었어요. 이때 이 Q가 전하량이었죠. 그러니까 결국 이 델타 Q는 I 델타 T라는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이때 이 델타 T는 단위가 초입니다. 초.
Second를 쓰거든요. 하여간 이렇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전압에 의해서 전하량이 움직이는가를 보여주는 거니까 결국 electrical 에너지는 이렇게 씁니다. QV라고 쓰는데 얘가 결국에는 I 델타 T V 이렇게 식이 쓰겠죠. 그다음에 뭐 여러분들 뭐 잘 아는 식은 VI 델타 T일 거예요. 이렇게 바뀝니다, 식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얘가 워낙 단위가 작다 보니까 이 전기 전류세, 전기세죠. 어떤 세금을 매길 때 쓰는 단위가 이거예요. 좀 단위를 크게 바꾸자. 단위를 크게 바꾸는데 어떤 단위를 바꾸냐면 시간의 단위를 second에서 hour로 바꾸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3600초가 1hour가 되는 요걸 이용을 해서 쓰게 되는데, 이때 요 단위가 우리가 뭐 요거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 전력량이라고 하죠. 전력량. 전력량은 이제 약자로는 W 씁니다. 그래서 전력량은 결국 VI 델타 T 똑같은 식을 쓰는데 이 델타 T의 단위가 시간이었던 거예요. 시간. 몇 시간 이 단위라는 거예요. 단위가. 그래서 요거의 전체 단위는 이제 와트시라는 단위를 씁니다. 아, 요거 전기에너지의 단위는 뭐냐면 에너지이기 때문에 줄입니다. 줄. 줄을 쓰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게 전력이라는 거죠. 전력은 이제 우리가 생성해내는 거, 생성을 해놓는 건데 결국 전압을 생성하면서 이거에 따라서 부수적으로 전류가 생성되기 때문에 VI라는 식으로 바뀌어요. 전력이란 거의 약자는 P를 쓰고요. 그래서 뭐 P는 VI 이렇게 쓰고, 근데 이 전력이란 거는 영어로 하면 electrical power예요. electrical power입니다. 이렇게 씁니다. 그랬을 때 결국 얘가 뭐 생성되는 관점에서 봤을 때 생성 또는 송전의 개념을 봤을 때는요. 어쨌든 얘는 저항이 의미가 없다고 해서 그냥 P는 VI라는 식을 쓰게 되고, 손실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저항에서 발생되니까 요거 넘어갈 때 뭘 쓰게 되냐면 뭐 배웠죠? V는 IR이라는 식으로 R에 관한 식으로 R과 전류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요. 그래서 P loss라고 하는데 P loss는 I제곱 R이라는 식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바뀐다. 그러니까 손실 전력은 우리가 손실, 그러니까 전력을 소모할 때 쓰는 거거나 또는 송전선에서 발생한, 송전선에서 저항이 있기 때문에 도선이 아무리 전도도가 높다 해도 하여튼 그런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좀 배우면 결국 이제 세 번째죠. 우리가 보시게 되면 두 번째까지 했었잖아요. 그죠? 전자기 유도까지. 그래서 세 번째를 보게 되면 전력 수송인데, 전력 수송은 결국 목적은, 수송을 할 때 목적은 손실을 줄여야 돼요. 그럼 P loss를 줄인다는 거잖아요. P loss를 줄인다는 건데 P loss 값이 결국 I제곱 R이잖아요. 이랬을 때 이 R을 줄여도 됩니다. 그러니까 손실을 줄이는데 결국에 두 가지가 있는 게 R을 줄이는 건 또는 뭘 줄여야 돼요? I를 줄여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를 해서 이걸 줄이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I는 종속값입니다. 뭔 말이냐면 우리가 생성하는 거는 생성을 해요. 그래서 P는 I, 뭐 VI라는 식으로 생성을 하겠죠. 그러니까 P는 VI라는 식으로 생성을 하고 얘는 일정하단 말이에요. 얘는 일정한데 어떻게 돼요? V는 그대로 있고, 그러니까 이 V에 의해서 I가 결정되잖아요. 결국에는 P가 일정할 때 우리가 전력을 한 5000W 생성하겠다, 아니, 5000W 생성하겠다 이렇게 되면 전력의 단위를 안 적어줬네. 요거 단위가 W 쓰고 와트란 단위로 있거든요. 와트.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막 5000와트 생산을 하겠다. 그래서 이 5000와트를 1000V로 보내겠다. 그럼 5A가 필요하잖아요. 이런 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5000와트를 동시에 생성을 하는데 얘가 만약에 VI니까 1000V로 보내겠다 라고 하면 내가 5A가 필요하죠. 그럼 이 5A가 그대로 어떻게 되냐면 P loss로 가서 어떤 임의의 R이 있겠죠? 그러면 5의 제곱에 R 이런 식으로 쓰는데, 만약 얘가 똑같이 5000W인데 5000V로 보내겠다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1A만 필요하잖아요. 그랬을 때 P loss가 얼마 돼요? 1제곱 R. 그러니까 25배가 감소하는 거죠. 제곱배로. 맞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이 I를 줄여주기 위해서는 뭐가 성립돼야 되냐면 결국 얘는 종속값이라서 얘를 변환은 안, 얘를 직접 변환은 안 돼요.
직접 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전압을 올립니다. 전압을 고전압으로 바꿔서 송전하게 되면 이렇게 손실을 줄일 수 있다가 나오는 거예요. 원리가. 그랬을 때 이 고전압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 전압을 바꿔주는, 결국에는 전압을 변경해주는 뭐가 필요하냐면 트랜스포머, 그러니까 변압기라는 게 필요해요. 변압기라는 게 필요한데 원리는 이겁니다. 전기에 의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있었죠. 전류에 의한 자기장으로 자기장을 만들어요. 생성하고 이거에 의해서 전자기 유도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즉 이렇게 되는 거죠. 메커니즘이. 전기를 가지고 자기를 만들고 이 자기에서 자기를 가지고 다시 전기로 바꿔주는 이러한 메커니즘을 가지게 됩니다. 그랬을 때 요거를 쓰는 게 결국 어디서 나오냐면 얘를 갖고 올 거예요. 얘를 갖고 온다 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변압기의 구조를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입체로 안 그릴게요. 단면 평면으로 그리겠습니다. 이 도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여기로 전력 P를 보내주는데 얘가 보내주는 건 P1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로 나가는 P2하고는 같아요. 그러니까 P1과 P2는 같다라고 봐야 돼요. 동일하다는 조건에서. 동일하다라고 하면 이 P1에서 흐르는 당연히 V1과 I1이 있을 거고 여기 P2에서 흐르는 V2와 I2가 있을 거죠. 그럼 식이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식이 P1과 P2는 같기 때문에 I1, V1, I1은 V2, I2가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어요? 여기 이 도선을 감은 수를 파란색 쪽을 N1, 초록색 쪽을 N2라고 가정을 하면 결국 내가 아까 얘기를 했죠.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V와 N은 비례를 하는 식을 갖게 된다잖아요. 그랬을 때 그러면 V1 대 V2의 어떤 비례식을 보기 위해서는 그냥 이 감은수 N1 대 N2의 식을 보게 되면 되는 거예요. 했을 때 외곱 내곱을 처리해주면 N1 V2는 V1, 아니 그러니까 N2 V2가 되겠죠. N2 V2가 됩니다.
그랬을 때 요거를 여기 집어넣어 버리면, 그러니까 요 첫 번째 식이 여기 하나 나오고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식이 V1, I1은 어떻게 돼요? V2, 이게 V2 equal N2분의 N1의 V 뭐야? 잠시만요. 아, 여기 V1이죠? 다시 요게 V1이죠, 맞죠? 그랬을 때 V2는 N1분의 N2의 V1이죠. 그래서 요거를 집어넣으면 결국 N1, N2, V1의 I2가 되고 V1을 양옆에 생략할 수 있죠. 그러면 I1 equal N1분의 N2의 I2가 되니까 결국 N1, I1은 N2, I2라는 식을 갖게 되고 얘를 비례식 풀어버리면 I1 대 I2는 외곱 내곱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N1 아니지, 외곱 내곱이니까 N2, N1 이렇게 되죠. 그래서 두 번째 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전력을 송신하고 송전하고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변압기의 원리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죠. 여기 초록 색깔의 전류가 흐르면 이 전류에서 자기장이 만들어지고 이 자기장이 여기에 자기장이 형성되고 이 자기장에서 여기서 유도 자기장이 형성되는 그 전자기 유도를 이용한다. 까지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뭐 사실 이렇게까지 하면 거의 설명이 끝났는데 그래서 요것만 좀 마무리 정리를 할게요. 효율적으로 효율적 송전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결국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P-loss를 어떻게 한다? 줄이는 데 목적이 있어요. P-loss를. P-loss를 줄인다는 거는 결국 P-loss는 결국 I제곱 R이니까 이 두 성분을 줄이는 데 목적이 있죠. 그래서 R을 줄이거나, 그렇죠? 저항이 작은 도선을 쓰거나 또는 I를 줄여야 되는데 이 I는 종속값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한다 했죠? 얘는 직접 변경이 불가능해서 직접 변화가 안 돼서 P equal, 어차피 송전을 한다는 건 전력을 보내주는 거니까 P equal VI라는 식에서 이 얘가 일정할 거니까 얘를 증가시키면서 얘를 낮춰주는 이러한 걸 통해서 결국 고전압을 송전한다. 송전을 통해서 이걸 만듭니다. 알겠죠? 이렇게 된다. 아, 그리고 이 변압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 전력 전자기류가 결국 자기장의 변화가 있어야 되니까요. 교류에서만 가능합니다. 교류. Alternating current라고 하는데 교류 전압에서만 가능해요. 교류 전력에서. 교류라는 건 뭐냐면 이거예요. 어나 갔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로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떨까요? 얘가 교류고요. 직류, direct current가 있는데 직류라는 거는 한쪽 방향 흐르면 돼요. 그러면 이런 것도 한쪽 방향이지만 X to Y 할 때 얘도 한쪽 방향입니다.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거리지 않죠? 네. 그래서 그거를 언급해서 얘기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근데 교류가 아니라 이 커브가 걸린 얘도 당연히 전류가 계속 바뀔 거니까 전화 뭐야 그 자기장 변화가 생기겠죠. 그래서 똑같이 됩니다. 하여튼 뭐 근데 방향이 좀 달라지고 뭐 그런 거 있죠. 알겠죠? 그래서 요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까지 배우고요. 나머지 태양이랑 핵반응하고 신재생에너지는 쌤이 다음 주에 하도록 하죠. 네, 고생하셨습니다.